본인에게 맞는 자유연기 찾아서 열심히 준비 중에 계시죠? 네, 그런데 여러분, 혹시 작품 하나나 두 개 정도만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자유연기를 다양하게 준비를 하길 권합니다. 어, 일 차나 이 차에서 여러분 대면을 보러 갔을 때는요, 교수님들께서 어, 다른 연기 좀 한번 해봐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으니까요. 좀 다양한 작품을 준비하시면, 네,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대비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, 그리고 학교별로 좀 전략이 좀 달라야 되거든요. 그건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릴 텐데, 어, 다양한 작품을 갖고 있어야 전략도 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. 고전뿐 아니라 현대극, 그리고 한국 작품뿐만이 아니라 번역, 희극, 비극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께 본인의 매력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깊게 생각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만약에 본인이 정말 유쾌하고 통쾌하게 잘 웃는다, 그것이 매력이다, 그러면 자유연기에 그 부분을 넣으십시오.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소리의 변화가 되게 크다, 톤의 변화도 다양하다. 그럼 그런 것들을 넣어서 네, 연기를 하시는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좀 정리해드리면 본인의 매력을 넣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자유 연기가 어, 아주 눈에 띄게 되니까요. 그런 걸 좀 고민을 하시기 바랍니다.